한 회차에 전기기사, 소방설비기사 동시 취득이 가능할까요? 제가 직접 도전해 보았어요. 자격증 부자, 책 부자, 여행 다니면서 자석 모으는 것을 좋아하는 나는 콜렉터입니다. 이번에 실기 단답 자료를 나눠드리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 전기기사만 준비하기보다 전기기사와 소방설비기사를 동시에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동시에 소방과 전기기사 시험을 도전한 저의 경험을 나눠보고자 해요. 작년부터 연 4회 시행하던 시험이 없어지고 연 3회만 치르기 때문에 1년에 취득 가능한 기사 자격증은 최대 3개가 돼요. 하지만 3회차 시험을 잘만 이용하면 한 번에 기사 자격증 2개 취득이 가능해요. 그럼 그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2025년 4월 1회차를 보아도 요즘 출제 경향이 소방설비기사 분야에서 전기기사 이론 문제가 증가 추세에 있어요. 전기기사와 소방설비기사의 문제가 약 20%가량 중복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전기기사 시험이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요즘 많이 출제되는 신규 전기 문제에 대한 걱정이 줄어들게 됩니다. 세 번째로 소방설비기사 실기 시험의 단답형 난이도가 전기기사나 전기공사기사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쉬워서 회독을 돌리는데 시간이 적게 걸려요. 1, 2주 정도의 시간만 있으면 난이도에 따라 충분히 합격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도전해봤어요. 자, 그럼 저의 도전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운 좋게도 모두 동시에 합격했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저는 비전공자인데요. 그럼 올해의 시험 스케줄을 살펴보겠습니다. 올해는 작년과 시험 종목 순서가 바뀌어 있어서 저와 똑같은 방법은 어렵더라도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고요. 하지만 이는 전기 분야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기계 분야, 산업안전 분야에도 적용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 올해에는 건설안전기사, 산업안전기사 등의 조합을 눈여겨보고 있어요. 여러분, 왜 이렇게 공부해야 하는지는 아시잖아요. 우리에겐 시간이 많지 않으며 하루라도 빨리 자격을 갖추고 좋은 곳에 안착하는 것이 목적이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도전 프로젝트 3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기쁨이 되고 여러분께는 합격의 기쁨을 드릴 거예요. 지금까지 나는 콜렉터였습니다.